안녕하세요. 오늘 며칠이지? 팔월 삼십일 스킬업 이벤트를 맞아서 <clears throat> 일단 인피하데스부터. 지금 십이 렙이니까 이거 만렙 찍어야 되는데, 저번에 오십이 마리인가 먹어서 사업 했거든요. 오예. 우후! 끝났다. 그 다음에 이스 이호기. <laughs> 야, 잘 먹는다. 세 마리 먹어서 이업했어요. 어, 안 올랐다. 오예. 이 정도면 뭐 만족할 만하네요. <clears throat> 자, 또 뭐 있지? 이거? 카오스 블리자드 드래곤. 얘는 항상 먹, 뭐 먹어도 오르질 않네. 이건 몇 개 없네요. 어, 아싸. <laughs> 별 쓸모는 없지만 만렙이 됐고. 어, 얘는 만렙이네 이미. 또 뭐 있지? 사업재료가? 베르세르크? 베르세르크 삼억이에요 이거. 어, 디오스에서 하나 먹었어. 안 올랐고. 닌자? 닌자가 물닌자는 최대였던 것 같은데. 네. 불닌자. 얘 스킬이 다 똑같거든요. 좀 많을 거예요 아마. <laughs> 다음 고에몬 강림 때 스장 다 하겠다. 뭐 남았지? 어, 고에몬. 하, 고에몬 때 회식 있어가지고 몇 번 못 돌아서.
안 올랐고. 네, 엔젤이 뿌랄이 있던가? 뿌랄이 있- 아, 뿌랄 하나 있네. 아, 이러면 좀 애매한데. 아니, 큐피트 시작해가지고 시작 다 되면 지금 있는 엔젤 뿌랄로 먹이게요.
나 어떡해. 나 어떡해. 나 어떡해.
아, 잘 어울린다.
갑자기
이거 잘 어울리, 잘 어울려서는 의미가 없는데. 아, 이거 뭐 진화 못 시켜?
어떻게 너를 잃고 살아갈까.
아, 스킬 맞네. 어, 저 이상한 용가리 있네요. 용가리도 있고, 그리폰도 있고, 그리폰, 그리핀이죠. 아씨, 안 올랐어. 이 continue 엄청 한 건데. 용가리. 음. 얘도 왠지 있을 것 같은. 아, 얘 브리트라구나. 얘가 뭐야? 헤레임이구나. 그럼 엘리시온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있네. 여기 두 개 하고 이제 디오스 먹을게요. 안 올라. 얘 디오스만 남은 거 맞죠? 아,
떠난다는 그 말을 안 듣겠어. 안녕이란 그 말을 누구 몰래 다짐했던 비밀이 있었나.
아, 다섯 개 하나씩만 올라줘도 평타니까.
다정했던 네가 사랑했던 네가 그럴 수
좋아, 좋아. 이렇게만 꾸준히 올라줘도 오늘 시작 다 할 수 있을 거야. 그게 안 되니까 문제지. 어? 아, 잘 오른다.
자, 이제 여러분이 저를 도와주실 시간이 왔습니다.
오예.
저를 따라 부르시면 됩니다. 박수를 치면서 준비됐습니까?
<laughs> 이번에 안 오르면 뭐, 어, 올랐다. 잘 오르네. <laughs> 십칠, 십사 렙이 만렙인가?
나 어떡해? 나, 나 어떡해?